뭘 그렇게 열심히 들여다봐?
어, 이 시한부 환자하고 결혼한 어떤 남자 사연인데 가슴이 먹먹해지네.
눈시울 붉게 하는 얘기지만 남의 얘기니까 숭고하다는 생각 들지. 만약 아저씨 자식이 죽어가는 사람하고 결혼한다고 하면 허락하겠어?
아, 쉽지는 않지.
그 커플 안 됐네. 꼴까닥하면 그만인 게 인생인데. 욕심내지 말고 살아야지.
아줌마는 욕심나는 게 뭔데?
아주 많이 욕심나는 놈이 있는데 이제 일 텄어.
놈? 어떤 놈?
우리 지은이 좋다는 녀석. 무지무지 잘 사는 집 아들이야.
돈 많으면 부자지만 그렇다고 꼭 잘 사는 건 아니지. 됨됨이가 어떤 거가 그게, 그게 중요한 거지. 그리고 부모를 봐야지, 부모를.
그 심술쟁이한테 어떻게 서군처럼 그렇게 반듯한 아들이 나왔는지 몰라.
몇 번이나 봤다고 반듯한지 네모난지 그 속을 어찌 알겠어?
척 보면 알아. 내가 앉아서 천리를 보는 사람이야.
조건 좋다고 홀아당하지 말고 잘 살펴보란 얘기야.
이번 주말에 뭐해?
왜?
나하고 가보자니까. 내가 방송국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얘기해놨다고 했잖아.
그 자식 지키지도 못한 애비가 티비에 나와서 뭐 할 말이 있겠어. 내가 어떤 땐 또 그런 생각도 들어. 디엔에이 접수해놨겠다. 우리 태준이도 클 만큼 컸지. 그럼 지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데 지금까지 안 나타나는 건 일부러 그런 거 아닌가?
잃어버렸단 사실조차 모를 수도 있지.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. 입양됐다는 거 알면 당연히 친부모 찾을 생각할 테고 또 그럴 거라고 믿지만 죽지 않고 살아있는데 지금껏 연락 안 된다는 건 입양한 집에서 숨기는 게 아닐까? 아저씨 말대로 좋은 집 가서 잘 살면 고맙지만 또 모르지. 그러니까 방송 타고 사연 얘기하다 보면 양부모 그 사람들도 이제 나이 먹었을 테고 마음 바뀔 수도 있잖아. 모든 가정을 일단 다 해보자고. 절망해서 일어날 생각은 안 하고 계속 파묻혀 있을 거야?
내가 티비에 나가서 우리 태준이 찾으면 내 전재산 아줌마 다 준다.
<laughs> 지금 그 소리 공증해?